각도에 따른 포지션의 변화를 설명할 겁니다. 근데, 뭐, 영상을, 여러 사람의 영상을 보면 아시겠지만, 우리가, 자, 일반적으로, 어 자세가 낮으면 낮을수록 안전해는 져요. 안전해는 지는데, 무릎하고 팔을 이용할 수 있는 공간이 줄어든다고 봐야 돼요. 그러면, 그립력은 확보될 수 있으나, 어, 내가 움직일 수 있는 범위가 작기 때문에, 펌핑을 누른다거나 다른 제스처를 취하기가 힘들어진다는 거예요. 단 주행이 빠를수록 자세는 낮추는 건 맞습니다. 근데 일반적으로는 자세를 낮출 때 자기가 불안하니까 낮추는 경우가 더 많아요. 어, 여기서 코너가 나가는데 더 밀릴 것 같으니까 자세를 낮춰 버리는 거예요. 근데 자세를 낮출 때또 어떻게 낮추냐? 낮추면서 빠져요. 그러면 빠지게 되면 앞에 그립력이 또 빠지겠죠. 근데 본인은, 자, 어, 연습을 하다 보면 본인이 탈출할 수 있는 속도임에도 불구하고 자세를 낮추니까 코너를 돌아 나가는데 몸이 빠졌죠? 빠졌는데도 자세를 낮추니까 앞에 그립이 살아는 있단 말입니다. 근데 속도가 조금씩 더 빨라지면 이 그립이 흐트러져요. 그래서 속도에 따라서 본인이 탈출할 수 있는 그 자세를 만들어내야 돼요. 좀 이따가 여기서 보여드리겠지만, 어, 자세가 계속 낮았을 때는 샥의 의존도가 또 강해진다고도 볼수 있어. 왜냐면 무릎이나 팔을 쓸수 있는 공간이 적어져 버리니까. 무슨 말인지 아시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laughs> 포지션이 높은 게 좋다는 게 아니라 적정한 높이에서 내가 그림력이 확보할 수 있으면 굳이 안 낮아져도 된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다 낮아진단 말 낮아지면 더 다이나믹하고 이렇게 빠르긴 하지만 속도에 따라서 낮아져야 된다는 걸 설명합니다. 그러니까 말씀드렸듯이 낮을 때 낮아지고 높을 때 높아야 되는데 쭉 밀고 오면 차에 의존하는 거고. 그런데 어펜다운을 쓰면 내가 자전거를 적극적으로 컨트롤하는 거고. 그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자 이런 굴곡이 있을 때 일정한 그림력 그림력의 확보를 위해서는 어펜다운을 계속 써 써주, 주셔야 돼요. 버티고 있으면 그립이 빠지면서 여기서 여기서 지금 내려가죠. 내려갈 때 자세를 안 낮춰주게 되면 그립이 빠져버립니다. 코너에서 무너질 수밖에 없는 그런, 어, 형태가 나오는데. 그래서, 어, 진입을 할때 제가 몇, 몇 가지를 보여드릴 건데, 아예 낮아서 계속 진입하는 방법, 그 다음에 필요할 때만 낮추는 방법, 세 번째는 아예 서 있는 방법 그러면 저도 불안할 거예요. 무조건 불안해요. 자, 코너를 진입할 때, 앞쪽 그립 그리... 자 계속 이 상태에서 그냥 계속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앞에 그립을 확보한 다음에 뒤로 빠져나오는데 앞에 그립이 들어왔죠 그립이 들어서 안 밀리게 했죠 안 밀린 다음에 요만큼만 빠지는 거예요 펴버리면 안돼 완벽하게 피는 게 아니라 적당하게 빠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립은 딱 코너가 진입한다 내가 앞 그립을 쓰겠다 생각하면 앞에 먼저 들어와야 돼요 들어온 다음에 빠져나가면서 중심점이 뒤로 쭉 이동을 하면서 뒷 그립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래, 다시 말해서 센터 그립을 계속 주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럼 더 재밌게는 못해요 이렇게 가도 돼, 사람들. 이렇게. 어, 판 내다. <웃음> <웃음> the Respect you thought I was enough. Yeah, feels like every century. you coming back and without even feeling sorry between goodbye and hello again. Thought we could grow again. How about no again, again and again? And I'm trying to tell you we can't be friends. Strong to comprehend that we broke up and ended again and again and again and I'm getting busier and busier. So disoriented, first you want me, then you're busy, girl. It's not that complicated. Let me run. For you to wind up when you're lying in bed, I'm feeling lonely. I'm tired of being deployed like all I am a you